그냥 기분 삼아서 뭔가 일본이 좋으니까, 일본 문화가 좋으니까 이런 식으로 일본 취업을 하게 되면 철저히 깨지거든요. 안녕하세요. 도쿄의 가을입니다. 오늘은 일본 취업의 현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그에 앞서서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하자면, 저는 지금 어, 일본 생활 칠 년차 직장인이고 어, 이천십구 년에 어, 일본의 어, 자동차 회사에 취업을 해서 어, 사 년간 다니다가 그 회사를 이제 그만두고 다른 회사로 지금 이직해서 다니고 있고, 둘 다 회사 규모는 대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이 대기업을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유학 경험 같은 경우는 하나도 없고요. 그냥 일본 취업하면서 그냥 일본에 살게 된 케이스고, 어, 제이엘피티 엔원은 가지고 있습니다. 일본 취업의 현실에 대한 본격적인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참 막연하고 어려운 질문일 수 있는데, 전 누구에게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또 누구에게는 커리어를 망치는 지름길이 될 수도 있는 어떤 양면의 날을 가진 어떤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현재 데이터 분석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주변 지인들의 데이터를 좀 통계적으로 좀 보자면, 일본 생활 오 년 이내에 한국으로 귀국할 확률은 한 칠십 퍼센트 내외로 전 상당히 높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게 돌아간 이유는 가지각색이지만 대부분의 이유는 커리어가 나랑 맞지 않고, 그리고 일본 생활에 대한 메리트를 더 이상 느끼지 못해서 돌아가는 경우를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그렇다면 남아있는 사람의 대부분 어떤 이유로 남아있느냐 이런 게 궁금해지잖아요. 그런 이유를 들어보면 커리어의 만족도는 높지는 않지만 한국으로 돌아갔을 때 이만한, 이만한 직장을 구할 수가 없고, 그리고 한국의 빡센 좀 거친 회사 생활을 견디고 싶지 않아서를 이유로 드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제가 느끼는 일본 취업은 어떤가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면, 솔직히 말하면 저는 좀 일본 취업에 대해서 만족을 하고 있는 편이긴 해요. 솔직히 커리어도 잘 쌓아왔고, 그리고 커리어 자체도 좋은 궤도를 달리고 있기 때문인데요. 어, 근데 처음부터 제가 이렇게 만족하면서 일본 회사를 다녔던 건 아니거든요. 이천십구 년에 제가 처음 회사에 입사를 했을 때 솔직히 아차 싶었어요. 후회를 되게 많이 했었고, 전 대기업이란 어떤 이미지만 생각을 하고 갔었는데 생각보다 어, 이천십구 년에 이런 연수를 한다고? 이런 교육을 한다고? 이런 의문점이 드는 게 되게 많았어요. 정말 이 업무를 계속 하다 보면 어, 커리어의 발전은 하나도 없겠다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었고, 어, 막 일본 회사는 처음부터 일을 알려준다, 뭐 배운다, 가르쳐준다 뭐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것도 없었고 그냥 본인이 알아가야 되더라고요. 일본 회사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저도 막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나, 전문성이 너무 없으니까 이런 고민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현실을 또 자각을 한 거죠. 비루한 나의 학점과 이딴 업무로 경력 이직을 한다고? 좀 상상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학력 자체도 서연고에 해당하지 않은 나의 학력으로 한국 회사에 도전할 수 있는 길이 있을까? 그것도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든 현재 상황에서 어, 내 커리어를 좀 쌓아 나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좀 차별화됐던 점은 이 회사에만 사용할 수 있는 능력 말고 어디에서든 사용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을 가진 인재가 되자라는 게 어떤 저의 모토였어요. 그래서 어, 제 원래 전공이 공대였는데 제가 배웠던 코딩이나 뭐 통계학, 뭐 경영학 이런 것들을 많이 배웠거든요. 그래서 이걸 활용해서 좀 회사에서 나를 어필할 수 있는, 또는 내가 배웠던 걸 가지고 어, 그걸 업무에 적용하면 그게 경력이 되잖아요. 그래서 좀 새로운 걸 해봤다, 뭐 이런 걸 좀 어필하기 위해서 어, 무리하게라도 제가 배웠던 어떤 기술을 가지고 막 적용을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이 년차 때부터. 그리고 삼 년차 때는 이제 본격적으로 자격증도 따고 공부도 많이 해가지고 지식과 스킬이나 어떤 경력 같은 게 많이 쌓여져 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되니까 회사에서도 어, 너는 어, 그냥 단순한 업무를 반복하는 사람이 아니고 아, 이런 이런 기술을 갖고 회사를 좀 체질을 개선할 수 있는 인재다, 이렇게 평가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예를 좀 많이 드는데 하나 예를 들면 이렇게 가수들 보면, 아이들 보면, 아이돌 보면 메인 보컬, 뭐 리드 보컬, 메인 댄서 이런 포지션이 다 나눠지잖아요. 근데 가끔 보면 포지션이 되게 애매한 친구들이 있어요, 보면. 근데 그렇게 어중간하게 가게 되면 계속 어중간한 포지션으로 자기를 드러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거든요. 근데 회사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노력해서 나의 포지션을 확실하게 잡지 않으면 쳇바퀴 구르, 구르듯이 계속 똑같은 업무를 반복하게 되고 나를 어필할 수 있는 기회도 없고 나의, 나의 발전도 보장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어, 저를 어필할 수 있는 어, 커리어 발전을 할 수 있는 기회를 회사 내에서 포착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만약 들어가서 실패한 수가 있더라도. 근데 그런 걸 항상 참고를 하셔서 어, 일본에서 일을 하실 때 어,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또 월급이나 그런 건 어떤가 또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받았던 월급이 한 사천만 원이 조금 안 돼요. 일 년차 때 그 정도 받고 이 년차 되니까 오천만 원 받았고 삼 년차 되니까 육천만 원 가까이 주더라고요. 그래서 대기업 기준으로는 그렇게 연봉이 나쁘진 않다. 먹고 살 정도가 되고 그다음에 집을 사기에도 나쁘지 않은 수준의 월급을 받기 때문에 어, 인터넷 보면은 막 월급이 너무 작고 뭐 십 년 차인데 뭐 월급이 뭐 이백입니다, 뭐 삼백입니다 이런 말을 많이 하시던데 저는 동의할 수는 없고요. 그냥 회사의 수준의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개개인별의 차이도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에 그런 거를 뭐 백 퍼센트 믿는 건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어, 찾아보시면 월급, 음, 요 연봉 같은 거, 평균 연봉 같은 거 비교하실 수 있으니까 내가 취업하고자 하는 회사에 대한 연봉에 대한 데이터는 구글이나 구글 같은 데 검색을 해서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입장에서 일본 취업을 하느냐 안 하느냐, 추천하느냐 안 하느냐 이런 거에 대한, 어, 궁금증이 계실 수 있는데, 저는 세 가지가 명확하면 추천을 하고 싶거든요. 첫 번째는 내가 명확하게 하고 싶은 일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명확하게 하고 싶은 일이 만약에 없으면 그냥 내가 일본 취업을 하기가 쉬-, 쉬우니까 한국보다 그냥 돈 벌러 가야지 라던가, 또는 그냥 기분 삼아서 뭔가 일본이 좋으니까, 일본 문화가 좋으니까 이런 식으로 일본 취업을 하게 되면 철저히 깨지거든요. 그냥 내가 여기 왜 있는지도 모르겠고 친구도 가족도 없는 상황에서 내가 일본에 왜 남아있나 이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명확하게 하고 싶은 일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가 그 일을 계속해서 배워나가야 되는 일이고, 입사하고 나서도 그것을 계속해 나갈 자신이 있다, 배워나갈 자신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세 번째가 그 일을 위해서 최소 삼 년간은 투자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커리어가 보통, 보통 쌓이는 시기가 이 년부터 삼 년 이내거든요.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나의 어떤 지식이나 스킬이 제 머릿속에 쌓이기 시작하는데, 조금 해보고 아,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거나 좀 끈기가 부족하신 분들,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전 추천은 안 해요. 그냥 또 왔다 갔다 시간만 낭비하는 꼴이 되거든요. 그래서 최소한 삼 년간 투자할 수 있, 있어야 된다 라는 말을 좀 전달하고 싶어요. 어, 그리고 아, 추가적으로 한 가지가 더 있는데, 네 번째는 내가 일본어를 잘하고 일본어에 대한 관심도 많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모든 업무가 일본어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내가 조금 영어가 조금 하고 일본어 조금 하고 취업을 해볼까? 이건 조금 힘들거든요. 조금 애매해요. 이게 좀, 왜냐면 거의 일본 회사의 업무가 일본어로 이루어지거든요. 한국 회사도 마찬가지잖아요. 한국어로 다 이루어지잖아요. 그래서 일본어를 내가 제대로 하지 못하면 내가 보고도 잘 못, 못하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어떤 걸 질문하거나 또 의사소통할 때 소통이 잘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일본어에 대한 관심과 또는 자신감 또는 일본어를, 어, 앞으로 충분히 배워나갈 의지가 있어야지만 가능하지, 어떤 조금의 관심 가지고는, 어, 취업은 추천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본 취업하고 경력 쌓아서 한국으로 갈 수 있느냐 이런 것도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저는 yes.
라고 말을 하거든요. 진짜 한국에 넘어와서 좋은 직장 H로 시작하는 현대에 다니고 있는 친구도 진짜 많이 봤고, 저 같은 경우에 아직 기회가 어, 도달하지 않아서 못 간 것뿐이고, 정말 많이 현대로 이직하거나 또는 어, 좋은 대기업에 다니고 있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어, 반드시 일본 회사라고 해서 경력을 인정해주지 않는다 라거나 또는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개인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어떤 경험을 일본에서 쌓아왔고 그걸 지금 한국 회사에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어떤 opportunity가 있으면, 기회가 있으면 언제든지 한국에서도 채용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은 하지 말고 그냥 내가 얼마나 일본에서 착실하게 커리어를 쌓아왔느냐의 여부가 어, 한국 취업으로 또 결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한 십 분 가까이 좀 떠들어 봤는데 아직도 못다한 얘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 일본 취업의 현실에 대한 얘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는 일본 생활하면서 힘들었던 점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어, 좋아요나 구독 꼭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게, 감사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